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백승을 막아야죠.
크키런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알려주고 할까?
그래 이 맛이야. 파고 없는 동안 다른 방송을 봐도 이 맛이 안 났어.
아, 크키런님 또 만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너 편한 대로. <laughs> 난 알려줄게 그럼. 아유, 감사합니다 후원. 저그 나왔네요 일단. 토스라. 어, 상대 토스는 믿을만한가 근데? 일단은 테란 아니면 토스긴 해요 상대가. 약간 오십 퍼센트의 확률. 보통 이제 동족전은 안 나오니까 오버를 찍어주고 앞마당 먼저 가져가 볼까? 믿어봐. <laughs> 그렇긴 한데요. 그래도 나 정찰 늦게 가야겠다. 최대한 늦게 보여줘야겠어. Spawning pool 올려주고 지금 가야겠다. 어떻게 할까? 어, overlord 일단은 살포시. 아, 상대 종족을 모르니까 나도 후회 처리를 하기는 좀 그런데. <laughs> <laughs> 난 병신 세 번 보자.
다니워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버로드 성대모사 오만 원.
자니워커님, 아이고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대문, 근데 저 좀 집중하면 안 될까요 이제? 아, 그냥 여기, 여기 지어야겠다. 상대 테란 같은데? 왜 정찰이 안 와? 어, 토스네? 아, 잠깐만, 근데 <laughs> 잘못 지었다 나. 아, 근데 오히려 좋아요, 상대 본진 플레이. 자, <laughs> 뭐야, 진짜 그거 동족전처럼 탔네요. 자, 이거 한번 잡아볼까? 나를 믿을 사람이 없어서 나를 믿어. 자, 저글링 한번 발업 해주면서.
옥진님 슈퍼채팅 삼만 원 감사합니다. 형, 울트라캠 어디감, 속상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단찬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나 overlord 안 찍었다. 근데 잠깐만.
제대하셨는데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히읗히읗 축하드리고 앞으로 활발한 활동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 일단 한번 뽑아봐야 <laughs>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일단 나 인구가 막혀가지고 지금 살짝 좀 위기인데 이거. 자, 일단은 저글링을 좀 찍으면서 좀 천천히 가볼게요. overlord 이거 잡히면 안 되는데 한번 비벼주고 일단 저글링 일단 나왔죠. 한번 수비를 좀 잘 해줍시다. 바로 일단 완료. 드론 보충만 좀 잘 해주자고. 살짝 일단은 좀 피해를 봤는데 overlord가 좀 많이 잡히긴 했다. 허세요 일단은 두 마리 한번 공격적으로 일단은 좀 가볼게요. burrow까지 일단 한번 업그레이드 해줄까? 상대가 본진에서 뭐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어, 뭐야, 왜 빈집이지?
어, 리버네? 이건 일단 안되겠다. 체력만 좀 깎았고. 어? 잠깐만요. 이거는 좀 자만했다 내가. 넥서스 체력을 깎, 깎고 좀 노려줄라 했는데, 자, 리버만 좀 잘 막아주도록 할게요. 일단 맞는 거 좀 빼주고. 저글링이 그래도 발업이 돼서 좀 빨리 오긴 하거든요. 여기 막아주고. 이거를 좀 잘 막아줘야 돼. 일단 가스 다시 파줄게요. 히드라 찍어주고. 그래도 일단 좀 잡혔던 건 좀 보충을 해줬고요. 자, 리버가 속업을 또 찍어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또 체력을 많이 깎아놨단 말이지. 넥서스를 여차하면 이제 넥서스를 또 한번 노려줄 거예요. 자, 드론 보충 좀만 해주고, 일단 여기다가 sunken 하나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상대가 어떤 식으로 할지 모르기 때문에 수비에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리버가 이게 빡세긴 하거든요. 알아도. 그렇기 때문에 잘 막아줘야 된다는 거. 일단 burrow 한번 해볼까? 업그레이드도 좀 신경을 써주도록 하고요. 히드라 그 burrow된 쪽으로 한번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히드라 한번 더 찍어볼까? 안 오나? 어? 아, corsair네. 그러면은 일단 히드라는 일부는 좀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부만. 한 부대만 딱 맞춰주고. 리버가 어디 갔을까? 하나 잡아주고. 어, 여기 갔구나. 야, 사업을 안 찍었다. 어? 자, 그래도 일단 뭐 드론 피해는 없었죠? 다행인 거는. 자, 본진에 일단은 공격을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리버가 있을까? 자, 리버 발질이네요 일단. 야, 이거 사업이 돼야 되는데, 사업이. 사업이 돼야 넥서스를 깨는데, 일단 게이트 방해되는 그거를 한번 또 깨보도록 할게요. 사업이 되면 넥서스를 좀 노려줄 수 있는데, 리버가 일단 밖에 있다는 증거. 아예 모르겠다. 일단 burrow 들어가. <laughs> 자, 발업 됐죠 일단. 야, 스플래시. 오! <laughs> 어허, 이 친구. 셔틀 잘 먹을게. 아직도 포기를 안 했구만. 오호, 야, 명중률은 좋네. 어? 팬가입 또 감사드리고요. 리버 한번 잡아볼까요 일단? 저글링 한번 몸빵 하면서 여기 리버가 있었는데. 자, 여기 다시 burrow. 자, 그러면서 멀티 hatchery 하나 더 가져가 볼까? 옵저버, 옵저버 나왔구만. 어? 옵저버. 하지만 저는 일단 spire 좀 있으면 완성. 아, 저거 넥서스 한번 깨고 싶긴 한데. 오, zealot 많아요 일단. 뒷방 한번 가볼까? 뮤탈 찍어주고. 상대 zealot이랑 셔틀이 좀 달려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어차, 어찌저찌 뮤탈로 막고, 일단은 여기 좀 일단 막아주면서, 어차피 일단 뮤탈로 막타 칠 거예요. sunken 막 지어주자, sunken. 자, 백오! 뮤탈 네 마리만 가자, 네 마리만. 네 마리만 간 다음에, 자, zealot 막을 대비를 좀 해주고요. 뭐야, 속업도 안 했네요, 이 친구. <laughs> 십구 남았어. 십구. 십구. 구. 일단은 한 대만 더 치자. 이거 죽을 거니까. 사. 부탁하는 태도가 강압적이네요. 버루하면은 그만. 자, 탈이 또 왔죠. 아이, 모르겠다. 자, 미안하다. 어, 속인 거는 미안해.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상대는 아직도 이제 백승을 찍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필사적으로 막을 생각이고요. 수고했어. 미안해. 이번에는 정직하게 가볼까? 토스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이번에 믿어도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자, 두 번 속이면 그게 사람이겠어? <laughs> 믿지를 못해요, 상대 아직. 어? 아까 전판에 후유증이 좀 심하긴 해. 그 다음에 게이트, 전진 게이트 시작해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종족을 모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로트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노트님 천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을 빠르게 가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 아니면은 테란이거든요, 상대.
One search. 어! 이럴수가 one search예요.
후야님 슈퍼채팅 천백 원 감사합니다.
후야님 또 천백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One search 좋네요. 일단 하나 더. 어. One search의 장점 견제를 할 수 있다 이거죠. 하나 더.
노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서플 지어주고 있고.
해피형은 잊었나요?
노트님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해야죠. 어, 이거는 두 번째 견제는 좀 빡세겠는데 일단 갈 때, 아, 갈 때 가더라도 일단 하나 더 만들고 가는 건데요. 자, 야, 그래도 상대가 잘 막아줬는데 이 정도면 생각보다 수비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딱딱이에요. 단단하다는 거, zealot 압박 굉장히 강력합니다. 두 번째 zealot 올 때까지 잘 버텨주자고요. 두 번째 zealot 여기 오고 있죠. 일단
원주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번 판 스카웃으로 승리 시 삼만 원.
아이고 원주민님 감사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상대를 정신없이 흔들어 주자고요. 자, 삼 zealot까지 옵니다. 삼 zealot까지. Zealot 하나는 죽었고, 하지만 아직 견제는 계속 들어가고 있다는 거. 팩토리를 최대한 늦춰줄 예정. 팩토리를 dragoon까지 찍히고 있죠. 자, 그거 한번 가볼까? 캐리어, 캐리어, 초패스트 캐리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오, 컨트롤 보소. 상대가 정신없을 때, 어? 엄청나게 빠른 타이밍에 캐리어.
자, 어, vulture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상대가 수비가 힘들죠. 요거 좀 잡아주고 마린을 좀 많이 줄여줘야 되겠습니다. 캐리어가 힘을 좀 받으려면 말이죠. 자, 일단 여기까지 못 나가. 어? 자, 최대한 일단은 컨트롤 해주도록 합시다. 캐리어가 좀 생각보다 많이 빠를 거예요. Dragoon 두 마리까지 벌써 캐리어가 찍힐 준비하고 있죠. 압박을 일단 계속 넣어줍시다. 적당한 압박만 일단은. 자, 어, 벙커를 지어준다. 많이 일단 위축이 돼 있죠, 상대. 자, 에스씨비가 나오니까 Dragoon 체력은 좀 무리하지 맙시다. 캐리어 일단 좀 있으면은 쌓이죠. 탱크가 슬 나올 때가, 오호!
베스핀 가스가 더
카이마고 <laughs> 벙커 취소하는 거 보소.
필요합니다.
자, 왔다 갔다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해볼까. 일단 Dragoon 체력이 없고 탱크가 슬 나오니까 캐리어 일단 찍었습니다. 공업까지 찍어줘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지어놓을게요. 캐리어가 굉장히 빠르단 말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interceptor 용량 증가.
노말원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Желаю вам удачи в будущем. Спасибо.
아이고, 또 삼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공업을 누르면 일단 사업은 못 누르는구만. 자, 캐리어를 보면은 상대가 이제 많이 놀랄 것 같긴 한데, 어우! 탱크 나왔죠. 일단 체력 있는 거를 좀 가볼까? 그러면서 멀티도 일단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캐리어가 벌써 나왔어요. 칠 분 만에 나왔어. 칠 분 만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인구가 뚫려야 캐리어를 찍을 수 있겠구만.
가스 지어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시즈 모드는 아직 안 된 것 같죠? 일단 쉴드 채워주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탱크 두 마리. 자, interceptor 좀만 쌓이면 가볼게요. 좀만 쌓이면 상대가 좀 많이 깜, 많이 놀랄 것 같긴 하다. 자, 한 네 개 정도, interceptor 한 네 개 정도 쌓이면 가볼까? 지금 이제 세 개 같으니까. 자, 네 개 쌓였죠. 한번 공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어를 이 타이밍에 뜰 거라 상상도 못하거든요, 상대. 자, 그리고 좀 있으면 공일업 되고요. 어, 뭐야, bionic이야? 잠깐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허, 이 친구. 하지만 본진에서 막아줄게요. 본진에서. 캐리어에 이제 카운터를 갔지만 소수마리는 그래도 이제 잡아줄만 하지 않을까. 어? 본진에서 막아줄게요. 본진에서. 캐논 지어주고 캐리어 하나 더 뜨죠. 캐리어 벌써 십 킬. 여기서 막을 수 있으면 일단 왔으니까 딱 본진, 본진까지 들어갈게요. 십오 킬. 캐리어 한 마리에 probe는 일단은 들어가겠습니다. 캐논을 잘 지어줘야겠지요. 캐리어 죽질 않아요. 벌써 이십 킬. 한 마리는 그냥 수비용으로 한번 써봐야겠구만. 바로 눌러줄게. 발업이랑 테마카. 자, 본진 초토화가 되고 있습니다. 캐리어, 캐리어한테요. 자, 소수마리는 그래도 캐리어가 커버 가능하죠. 공일업인데 그래도. 어? 자, 어쩔 수 없는 bionic을 했지만 삼십이 킬. <laughs> 자, 다음에 만나면 나 피해라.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캐리어가 굉장히 빨랐죠? 자, 이제는 상대를 놓아줍시다. 어? 결국 이제 백승을 찍지 못하고 이렇게 또 끝나버렸네요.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